이천이십삼 년 고일 고일 유월 모의고사 이십삼 번 한번 해봅시다. 그래, 주제로 적절한 거 찾을 거야. We tend to believe that we possess a host of socially desirable characteristics and that we are free of most of those that are socially undesirable. 일단 문장의 동사부터 항상 찾는 거 연습하자 했었다. Tend 뒤에서는 항상 tend to 동사 원형이 갖고 나옵니다. 그래서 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했는데 잘 보면 believe that 였죠. And 뒤에서 다시 한 번 더 that이 반복되거든. 그러니까 이 첫 번째 나온 that과 두 번째 나온 that이 모두 believe이라는 동사에 연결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전체를 믿는 경향이 있어 라고 합니다. 그렇죠? 자, 뭘 믿냐면 we possess였죠. 우리가 이 possess하고 we are free of 뭐뭐로부터 자유로운 거죠. 뭐뭐로부터 멀어져 있는 겁니다. 그치? Possess host of인데 아, host of를 보는 순간 이게 한 세트였구나가 기억나면 정말 좋아. 저 정말 잘한 거야. A host of를 세트로 보면 다수의라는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많은이라는 의미가 되고 이 다수의라는 말은 결과적으로 a number of가 되죠. 그래서 뒤에 복수명사까지 같이 왔다는 거 봅니다. 다음 most of 들어가서 those였는데 이때 those가 앞에 나왔던 characteristic을 두 번 쓰기 싫어서 이렇게 복수명사로 받은 거죠. That are socially 였으니까 주격관계 대명사가 돼요. 바로 뒤에 동사부터 출발했으니까요. 그리고 주격관계 대명사와 비동사는 함께 생략할 수 있다 했었거든. 그러니까 부사와 형용사만 남아있는 상태로 이 those를 꾸며주기도 합니다. Those 자체가 뭐뭐 한 사람들이란 뜻도 있고 앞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부정 대명사를 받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경우는 이제 characteristic을 받겠다라는 거. 자, 그럼 해석은 이렇게 해보자. 우리가 우리는 저 우리가 다수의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어떤 특성들을 소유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은 특성들 대부분으로부터 멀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거로부터 벗어나 있다. 이것과는 관련이 없다라고 믿는 경향이 있다. 자, 그럼 사실 이 for example 나왔기 때문에 글 내용은 다 한 겁니다. 여기서 지금 이 사람은 우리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So for example, a large majority of general public thinks that they are more intelligent, more fair-minded, less prejudiced, and more skilled behind the wheel of auto- automobile than the average person.
자, 문장에서 동사가 thinks, 그러니까 that 이하가 나와요. 그러면 앞에 길어도 전부 다 주어가 됩니다. A large amount, 그러니까 a large majority인데 a majority of가 한 단어로 다수의라는 뜻이야. 그죠? 다수의. 근데 large가 붙었으니까 대다수의 라는 뜻이고 뒤에 나오는 명사가 실제 문장의 주어가 될 겁니다. The general public인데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가 돼요. 그러니까 public people이 되는 거죠. 대중의 사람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다수의 대중들은 이라고 해석해 줄 거야. Thinks that 에서 they, 그들, 즉 이 대다수의 그들, 그들은 are more intelligent, more fair-minded, less prejudiced, more skilled than 땡땡땡이라고 합니다. 그럼 해석해 볼게요. 음. 아, 예를 들어서, 아, 별로 이거 안, <laughs> 이걸로. 자, 예를 들어서 대다수의 일반 국민들은, 일반 대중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치? 그들, 그들이 더 똑똑하고 더 fair-minded, 그죠? 그러니까 그들이 보통의 사람들보다 더 똑똑하고 더 공평한 마음을 갖고 있고 덜 편견에 사로잡혀 있고 그리고 어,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에 있어서 더 능숙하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자기는 어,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것들, 그렇죠? 아까 얘기했죠? 어, 보통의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그런 현상들은 가지고 있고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은 것들은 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그러니까 나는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지능적인 거, 바람직한 공정한 마인드, 바람직하지 않은 이 편견에 사로잡혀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평소 평균적인 사람들보다 덜하다 혹은 더하다고 생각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This phenomenon is so reliable and ubiquitous that it has come to be known as the Lake Wobegon effect, after Garrison Keillor's fictional community, where the women are strong, the men, the men are good-looking, and all the children are above the average. Above average. 자, 문장에서 동사를 찾으면 is가 되는데 우리 눈에 띄어지는 하나가 있어요. 여기 보면 so that이에요. 우리 so that 많이 들어봤지? 자, 일단 so that을 한번 정리해보자. So 형용사 또는 부사 그리고 that 주어 동사. 너무 땡땡해서 뭐뭐 뭐뭐 하다. 주어가 동사하다로 해석해 주는 거야. 자, 그러니까 so reliable 하고 ubiquitous 해서 그것이 has come to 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형용사 쓸까 부사 쓸까인데 이 형용사 쓸까 부사 쓸까는 앞에 나오는 동사과 동사가 관련해 줄 겁니다. 이 동사가 그러니까 결정해 줄 거야. 동사가 이형식이거나 오형식 동사인 경우에 형용사를 많이 써요. 그 외에 나머지 동사들은 전부 다 부사로 연결시켜 주면 됩니다. 어, 한번 언급을 하자면 모든 영어가 반드시 그런 건 아닌데 수능에서 자주 나오는 영어들은 이렇게 정리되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럼 얘야 이형식하고 오형식은 어떤 게 있어? 라고 하면 역시나 수능에서 자주 쓰는 빈출 표현들을 정리한 겁니다. be동사, become 동사, 그 다음에 look, 그 다음에 sound, keep, 아 미안해, seem. 요런 동사들이 이형식 동사의 대표적인 형태가 돼요. 반대로 오형식 동사가 되면 자주 쓰는 make, find, 알다라고 쓰는 find, 그 다음에 keep, 뭐뭐를 뭐뭐라, 뭐뭐로 유지하다 라고 쓰는 keep, 뭐뭐를 뭐뭐하게 유지하다 라고 쓰는 거, 그 다음에 leave, 뭐뭐를 뭐뭐 한 채로 내버려 두다, 그 다음에 consider. 요렇게 다섯 개, 총 열 개, 열 개의 동사들은 정말 자주 쓰거든. 정말 자주 써. 그래서 이 동사들이 나오면 뒤에 형용사가 나온다는 거 그냥 자다가도 부르면 매기할 수 있을 정도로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형식과 오형식 동사의 대표적인 동사들이고 얘네는 반드시 형용사랑 쓰겠다. 지금도 보면 is라는 동사와 형용사가 연결되어 있는 거 볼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현상은 너무 신뢰할 수 있고 너무 신뢰할 수 있고 너무 어디에든지 있어. ubiquitous. ubiquitous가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흔한 이런 말이란 말이지. 어디서든 다 관찰되어질 수 있고 흔해. 그러니까 common과 의미가 같을 수 있네요. 너무 흔해. 그래서 그건 뭐뭐로 알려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come to 동사 원형이 뭐뭐 하게 되다. 자, 그러니까 be known 알려지게 된 겁니다. 뭐뭐로서 알려지게 된 거죠. Like Wagon effect인데 after 들어가서 뭐뭐의 이름을 따서. 자, 그러니까 게리 케일러, 게리슨 케일러의 허구의 그런 커뮤니티, 허구의 그런 공동체인데 어떤 공동체였냐면 즉 소설에 나왔던 그런 공동체를 말할 거야. 그러니까 허구에서 나온 거죠. Where the women, 그 여, 모든 여성, the women은 강하고 모든 남성은 다 잘생겼고 모든 아이는 다 평균보다 위야. 그러니까 상위 개념이야. 평균보다 다 잘해. 다 잘하는 그런 허구의 그런 공동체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지었고 그렇게 알려지게 되었다.
A survey of one million high school seniors found that seventy percent thought they were above the average, above average in leadership ability, and only two percent thought they were below average. In terms of ability to get along with others, all students thought they were above average. sixty percent thought they were in the top ten percent, and twenty-five percent thought they were in the top one percent. 자, 문장에서 survey가 주어가 되지. of 어쩌고 어쩌고 다 괄호로 묶으면 결국 found가 동사가 되고 이렇게 발견했다 됩니다. 원래 칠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퍼센트 뒤에 명사가 나올 건데 지금은 이 칠십 퍼센트의 이 school seniors를 지칭할 거야. 그래서 똑같은 말이 반복되어서 제끼고 나면, 그 지우고 나면 칠십 퍼센트만 남게 돼요. 칠십 퍼센트의 학생들을 지칭할 거니까 thought가 됩니다. 자, 그들은 이렇게 생각해 라고 하죠. 리더십의 능력에 있어서 그들이 평균보다 높다고 생각합니다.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이요. 주어를 안 했구나, 우리가. 음. <laughs> 자, one million이죠. 자, 그러니까 million이 백만 명이거든. 그러니까 백만 명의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 최고 대상, 최고 학년이니까 시니어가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칠십 퍼센트의 학생들은 그들이 리더십 능력이 평균보다 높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오직 이 퍼센트의 학생만이 그들이 평균보다 낮다라고 생각한다는 거 발견했어. 자, 그 다음에 다른 사람과 잘 지내는 능력에 관해서는 in terms of 뭐뭐에 관해서는 terms of 뭐뭐에 관해서 그런 능력에 관해서는 모든 학생들이 그들이 상, 평균보다 높다고 생각했어. 사람과 잘 지내는 능력은. 그리고 그 중에서 육십 퍼센트의 학생은 그들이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든다고 얘기했고 그 중에서도 이십오 퍼센트의 학생은 그러니까 거기서 이십오 퍼센트의 학생은 그들이 top 일 퍼센트, 그죠? 그 다음에 이십오 퍼센트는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한다고 대답했습니다. 라는 게 되죠. 자, 그러니까 이 글은 무슨 내용이라고 하면 아이, 사람들은 모두 자기가 생각하는 거 있죠. 아까 얘기했죠. 사람들은 음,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현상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은 어떤 특징들은 대다수 안 가지고 있다 고 믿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똑똑하고 더 공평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덜 편견에 사로잡혀 있고 남들보다 더 나은 숙련된 어떤 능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이거 Lyck Wagon Effect라고 이름 지어졌어요. 그리고 이걸 대상으로 우리가 하나의 조사를 했더니 그러니까 백만 명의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조사했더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했었다 가 이제 근거가 되는 거죠.
자, 이런 내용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답 이십삼 번에 해당하는 이 정답은 삼 번 Our tendency, tendency to think others. 아, 미안해. 삼 번. 삼 번이 아니죠. 삼 번은 <laughs> 다른 사람이 우리보다 뛰어난 거고 이 번이네요. 그렇죠? 우리의 흔한 믿음인데 우리가 average 평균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는 그런 믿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 이 번. 음, 사 번은 우리가 다른 평균보다 더 높으려고 항상 그렇게 노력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할 거라서 정답이 안 됩니다. 그 정답이 이 번이었다는 거 공부하고 어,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번호 봅시다.